두 번째 질문입니다. 비과세를 적용받으려면 1주택에 2년 거주해야 된다고 하는데 저는 오래전에 주택을 취득해서 거주를 안 해도 된다고 알고 있는데 왜 사람들이 자꾸 거주를 해야만 비과세를 적용받을 수 있다고 말하나요? 이런 질문도 많이 들어와요. 한번 볼까요? 비과세를 적용받으려면은 2년 보유를 해야 됩니다. 이 보유 요건은 모든 주택에 대해서 적용해요. 근데 어떤 주택은 또 2년 거주를 해야 된다 해요. 어떤 주택이죠? 2017년도 8월 3일 이후에 취득일 현재 조정대상 지역에서 취득한 주택, 양도일을 기준으로 판정하는 게 아니고 내가 취득 시점에 취득일 현재 조정대상 지역에 있다 그러면은 그 주택은 보유뿐만 아니라 거주까지 해야 비과세를 적용받습니다. 많이들 이 2017년 8월 3일 왜 이날을 기준으로 해서 갈라집니까? 라는 질문을 많이 하는데 우리 양도소득세, 소득세 일종이거든요. 소득세법의 조정대상 지역이 최초로 들어온 날짜가 이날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그 이전은 조정대상 지역 용어가 들어올 여지가 없었죠. 그리고 그 이후에 취득일 현재 조정대상 지역인 경우에만 거주 요건이 적용되기 때문에 2017년 8월 2일 이전에 취득했거나 그 이후에 취득했다 할지라도 취득일 현재 비조정대상 지역에 있으면 거주 요건이 적용되지 않는다. 그러니까 모든 주택이 거주를 해야만 비과세를 적용받는다. 그건 아니라는 겁니다. 내가 언제 취득했는지, 취득일 현재 조정대상 지역에 있는지 없는지에 따라서 2년 거주를 해야 되는지 안 해도 되는지 여부가 달라진다는 겁니다. 그럼 내가 2017년 8월 2일 이전에 취득했다. 또는 2017년 8월 3일 이후에 취득을 했는데 취득일 현재 비조정대상 지역에 있다. 그럼 거주 요건은 없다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람들이 2년 거주를 해야 된다라고 이렇게 말을 하는 이유는 어디에 있냐면 고가주택일 때 내가 장기보유 특별공제를 더 크게 적용받을 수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아까 제가 양도소득세에서 비과세는 양도가액 12억 원 이하의 양도차익에 대해서만 비과세를 해준다고 했습니다. 근데 양도가액이 12억 원을 초과합니다. 그러면 과세되는 양도차익이 있겠죠. 그럼 과세되는 양도차익이 있으면은 그 이후에 장기 보유 특별공제를 적용받을 수 있거든요. 이 장기 보유 특별공제를 적용할 때 내가 2년 거주했는지 안 했는지 여부에 따라서 이 공제율이 다르게 적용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한번 사례를 볼까요?
내가 2013년도에 8억 원의 주택을 취득했습니다. 그리고 한 채만 갖고 있다가 2023년 10월 달에 16억 원에 양도를 합니다. 그러면 이 주택 비과세 받을 수 있는지 한번 볼까요? 양도일 현재 딱 한 채만 갖고 있어요. 그러면 2년 보유, 2년 거주인데 당연히 보유는 2년을 했죠. 거주 요건이 있는 주택일까요? 없는 주택일까요? 어디를 봐야 되죠? 취득일. 취득일이 아까 2017년 8월 2일 이전이네요. 그럼 거주 요건이 없죠. 그럼 결론적으로 얘는 비과세를 적용받는데 문제는 비과세가 양도가액 12억 원 이하의 양도 차익에 대해서 비과세를 해주기 때문에 이 양도가액이 12억 원을 초과하잖아요. 그러면은 과세되는 양도차익을 산정해야 됩니다. 어떻게 산정하죠? 총 양도차익 8억 원을 갖고 양도가액분의, 즉 16억 분의 양도가액 16억 마이너스 고가주택 기준금액 12억, 이렇게 산정을 하면은 비과세되는 양도차익이 6억 원이고 과세되는 양도차익이 2억 원입니다. 그러니까 전체 8억 원의 양도차익 중에서 6억 원은 세금을 안 내고 2억 원에 대한 양도차익에 대해서 세금을 냅니다. 여기까지는 내가 이 주택에 거주를 했는지 거주를 하지 않았는지 큰 의미가 없죠. 근데 그 다음 장기보유 특별공제, 장기 보유한 부동산에 대해서 특별하게 양도차익에 대해서 일정 부분을 공제해 주겠다. 이걸 적용하는데 이 장기보유 특별공제가 내가 거주를 했는지 안 했는지에 따라 다르게 적용됩니다. 내가 거주를 안 했다? 그러면은 보유기간 곱하기 2%씩 해서 최대 30%가 적용됩니다. 근데 내가 2년 거주를 했어요. 비과세는 적용받습니다. 받는데도 불구하고 2년 거주를 했다 라고 하면은 공제율 계산이 어떻게 되냐면 4% 곱하기 보유기간 플러스 4% 곱하기 거주기간 해서 총 80% 공제가 됩니다. 그럼 다시 한번 가볼까요? 내가 비과세는 적용받지만 양도가액이 12억 원이 초과돼서 과세되는 양도차익이 있어요. 근데 거주를 안 했다. 그러면은 아까 표 1을 적용받아서 보유기간 곱하기 2%가 적용되기 때문에 10년 보유했죠. 2% 적용하면은 과세되는 양도차익의 20%를 장기보유 특별공제를 적용받습니다. 4천만 원밖에 공제가 안 되겠죠. 근데 내가 거주를 했다. 그럼 어떻게 되죠? 보유기간 곱하기 4%, 거주기간 곱하기 4%를 해가지고 플러스를 해줍니다. 최대 80%까지 적용받아요. 그러면은 1억 6천을 공제받습니다. 실질적으로 납부세액 한번 볼까요? 4천만 원 대 470만 원 정도 굉장히 많이 차이가 나죠. 이래서 사람들이 2년 거주를 해야 된다라고 얘기하는 거는 고가주택일 때 2년 거주를 하면은 더 많은 장기보유 특별공제를 적용받기 때문에 세금을 굉장히 세이브 시킬 수 있다라는 측면에서 얘기를 하는 거지 비과세를 적용 못 받는다, 그 얘기는 아니다라는 겁니다. 혹시 여러분들이 갖고 있는 주택이 이제 팔았을 때 비과세 요건은 충족했어요.
근데 고가주택에 해당한다. 즉 양도 금액이 12억 원을 초과한다. 그러면은 당연히 2년 거주를 하고 파셔야 장기보유 특별공제가 높게 적용돼 가지고 세금을 상당히 줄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웬만하면은 2년 거주를 팔고 양도하는 게 유리하다. 근데 내가 양도가액이 12억 원 이하다. 그러면 아무 의미가 없습니다. 어차피 12억 원 이하면은 과세되는 양도차익이 없고 전체 양도차익에 대해서 비과세가 적용되기 때문에 굳이 2년 거주를 안 해도 상관은 없다. 고가주택에 한해서 2년 거주의 실익이 있다라는 겁니다.